크리스마스 스푼 and 포크. 이번 크리스마스 스푼 및 포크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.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귀여운 만화 패턴이 식탁을 화사하게 꾸며줍니다. 커피나 디저트를 즐길 때 이 세트를 사용하면 분위기가 한층 업그레이드 됩니다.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특별한 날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다양한 구성으로 필요에 맞게 선택 가능하니 놓치지 마세요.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격인 이 실버 골드 스푼 포크 세트는 특별한 매력을 자랑합니다. 엘크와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이 더해져 테이블 위에 따뜻한 연말 분위기를 한껏 살려줍니다. 두 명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이 세트는 친환경적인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. 핸드 페인트 처리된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디저트와 커피를 즐길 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 최적의 아이템, 놓치지 마세요. 이 제품은 창의적인 크리스마스 스테인리스 스틸 포크 스푼 식기 세트입니다. 이 세트는 디저트, 커피, 과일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특히 만화 패턴이 더해져서 귀엽고 트렌디한 느낌을 주며 선물 상자로 포장되어 있어 특별한 날의 선물로 제격입니다. 이 식기는 6인용으로 제작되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도 완벽합니다. 무독성 금속 소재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이에요. 신제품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는 이 멋진 세트를 통해 소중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